자, 이렇게 해서 그냥 자, 이렇게 각개조만 저기도 여기도 이렇게 각개조만 하셨는데도 엄청 만족해 하셨어요. 안녕하세요. SW 서원 황실장 이사입니다. 금일 차종은 기아 PV5 차량 입고되었습니다. 작업 내용은 2열 reclining 개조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저 황 실장의 작업이 어떻게 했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 멀리 경기도 고양시에서 와주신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이렇게 와주셨는데 오늘 차량 또 작업이 어떻게 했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안의 화제 차량 PV5 또 입고가 됐습니다. 자, 오늘 고객님은 소프트 민트 차량을 입고를 하셨습니다. 와, 소프트 민트도 깔끔합니다. 이 차량도 있지만 자, 저 차량도 하얀색도 깔끔하죠. 그래서 되게 다양해요, PV5가. 그래서 좀 절찬리에 상영 중이고, 그게 주역이 뭐냐, 고객님들이 우리 차량을 출고했을 때 제일 불편한 부분은 2열 시트입니다. 2열 시트를 각개조를 해서 더 널찍하게 reclining. 자, 이 부분 보여드릴게요. 기존에 있는 시트는 reclining이 이렇게 덜 됐었습니다. 고객님이 이 reclining 확 제낄 수 있도록 자, 이렇게 넓혔습니다. 이렇게 reclining을 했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각도보다 45도 정도 되는 각도에서 편안하게 운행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reclining 각개조 꼭 필요하고요. 각개조와 더불어 오늘 고객님은 베이직 아웃도어 패키지를 안 하셨습니다. 서원모터스는 이렇게 개별 개조도 가능하기 때문에 필요한 부분만 작업을 가능합니다. 기존에 있는 데크가 있다고 하셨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그냥 자, 이렇게 각개조만 저기도 여기도 이렇게 각개조만 하셨는데도 엄청 만족해 하셨어요. 그만큼 사소한 개조도 나만의 차량을 편하게 할 수 있다. 퀵포인트를 꼭 해주고 싶습니다. PV5 최고.
따봉!
금일 작업기인 PV5 이렇게 또 작업을 마무리했는데요. 자, 오늘 내용 중점은 이렇습니다. 간편한 차박 개조 서원모터스에서 불가능은 없습니다. SUV부터 MPV, 전기차까지 서원모터스에서 차박 개조 가능합니다. 차박 개조 어디서요? 서원모터스에서 원스톱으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SW 서원 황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봉!